안녕하세요. 김정마의 김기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버스기사의 근무 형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버스기사의 근무 형태 한번 어떤 것이 있는지 뭐 여러분들도 대충은 아시겠지만 버스기사의 근무 형태는 딱 두 가지인데요. 일단은 이제 버스 기사를 하게 되면 이제 물론 이제 각 회사마다 다르기는 한데 어, 일일 이 교대 근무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격일제 근무를 하게 되는 데가 있는데, 경기도 이제 마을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하는 곳이 간혹 있어요. 예. 이제 주로 제가 볼 때는 이제 격일제 근무를 좀 많이 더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경기도 버스 같은 경우에는 시내버스 말하는 거겠죠. 주로 이제 격일제 근무를 하고요. 서울 시내버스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합니다. 그럼 이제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하는 경우와 격일제 근무를 하는 경우 각각 장단점은 뭘까요? 예, 그건 제가 확실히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마을버스는 이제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했었고, 어, 시내버스는 지금 현재 경기도 시내버스는 격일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총 버스 경력이 한 사 년이 조금 넘어요. 마을버스에서 한 일 년 일 개월, 그러니까 한 십삼 개월 근무를 했었죠. 그리고 어, 경기도 버스에서는 한 삼 년 정도 계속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경기도 버스 회사에서는 격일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. 그러면 먼저 일일 이 교대를 함-, 근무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? 예. 그러니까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한다는 건 오전 오후 반 나눠서 한다는 얘기겠죠. 자, 출근을 하게 되면 이제 일일 이 교대 근무는 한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일하면, 어, 근무가 끝나는데, 일단은 시간이 잘 가고 몸에 무리도 안 가고 이제 운전하는 것도 그렇게 힘들지가 않습니다. 아, 근데 반면에 또 안 좋은 점이 뭐냐? 거의 이제 매일 일해야 돼요. 예. 거의 매일 일해야 되고, 회사 출퇴근 시에 이제 기름값, 쉽게 말하면 이게 두 배로 들어가요. 그러니까 격일제 근무에 비해서 두 배로 들어가고, 또 일 끝나고 개인적으로 뭐 해야 될 일이 있을 때, 어, 시간 내기가 조금, 예, 좀 쉽, 쉽지 않다? 좀 애매하다고나 할까요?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뭐 가끔 또 잠깐 잠깐 뭐 짬내서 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일들도 많잖아요. 그럴 때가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격일제의 장단점은 뭐냐? 격일제 근무의 장단점은 뭐냐? 일단은 이제 하루 종일 일한, 일합니다. 그러면 그 다음날 하루 종일 쉬, 쉬기 때문에 어, 뭐 일하는 날에는 회사에 출근해서 집에 가는 시간을 따져보면 하루 거의 한 평균 뭐 한 열아홉 시간? 예, 그 정도 좀 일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집에서 회사로 출근하는 시간, 회사에서 집으로 퇴근하는 시간은 빼고 말하는 건데요. 이제 이 이제 하루 종일 일하면 이제 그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이제 진이 좀 빠진다고나 할까요? 이제 운전할 때 이제 집중력이 좀 계속 떨어지게 되고 좀 피곤하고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 하루 종일 일을 할 때 기사님들이 쉴 때 잠을 자는 경우가 많아요. 예. 예, 그래서 그런, 그런 단점이 있고, 반면에 이제 그 기름값, 유류비, 출퇴근할 때 그 들어가는 그 기름값이 당연히 이제 일일 이 교대에 비해서 반으로 줄겠죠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은 이제 하루 종일 쉬기 때문에 뭐 자기 취미 생활도 마음껏 즐길 수도 있고, 개인적으로 할 일이 있을 때 시간 내기도 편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요. 또 혹시라도 이제 근무 날에 근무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, 뭐 물론 이제 주말에 많이 빠지겠죠. 그러면 하루 빠지면 삼 일을 쉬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돈 문제를 떠나서, 예, 물론 이제 서울버스가 경기도 버스보다 연봉이 더 세요. 근데 서울버스보다 경기도 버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로 이유, 이 이유 때문에. 왜냐하면 내가 삼 일을 쉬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경기도 버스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, 계십니다. 간혹 그런 분들 계시고, 제가 마이버스 일할 때는 진짜 그 이십팔 일 근무하는 게 만근이었어요. 예. 그때 당시에는. 그럼 이십팔 일 만근이면 진짜 삼십 일, 삼십 일 중에서 이틀 쉴까 말까인데, 근데 그때 당시에는 만근이 그랬고, 사-, 지금은 이제 뭐 오십이 시간 제도 이제 앞으로 마이버스도 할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까지 일을 안 시키는, 안 시키지만 예전에 제가 일할 때는 좀 그런 게 있었고, 어, 지금 경기도 버스 같은 경우에는 한 십이 일 정도 일을 하거든요. 요새 코로나 때문에 십삼 일 일하는 경기도 버스가 경기도 버스 회사는 드물 거예요. 보통 기사들이 한 저희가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십이 일 정도 일했었고, 진짜 코로나가 한참 진짜 심하다고 막 했을 때 막 한 올해 삼월부터 올해 한 칠월까지는 진짜 십일 일밖에 일을 못했어요. 네, 아무튼, 어, 그렇게 좀 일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야기가 조금 옆으로 빠졌네요. 예, 그렇게 하고 있고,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뭐 일일 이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그러면 오전 오후 근무는 어떻게 바꾸느냐 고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었, 있는데, 뭐, 뭐 스페어 기사라고 해서 뭐 어느 유튜버 분께서 오전 일 일 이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이제 스페어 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데, 저희 때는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했냐, 어, 이제 한 사람이 오, 일주일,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근무만 계속하고, 그 다음에 다른 한 사람은 오후 근무만 하는 형태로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당연히 이제 일 일 이 교대 근무를 할 때 근무를 바꿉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은 뭐 오전 근무하고 또 일주일은 오후 근무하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, 예를 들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근무를 한다. 그러면 어 이제 그 오전 근무를 한 조, 그거를 이제 A조라고 가정을 했을 때 A조가 토요일 오전 근무를 하고 토요일 오후에 쉬고 일요일 날 오전 오후 근무를 다 합니다. 전부. 그러면 토요일 날 오후 근무를 한 조가 그 다음 주에 아, 월요일에 오전 근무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근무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. 물, 그래서 이제 그 스페어라고 하죠. 기성. 스페어 기사가 필요가 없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, 근무 형태를 하는 음, 회사가 있는데, 제가 이제 근무한 회사가 이제 그렇게 했었고요. 이상 그 버스 기사의 예, 근무 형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아, 여러분께서 어, 버스 기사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면 어, 저 댓글을 다시고 어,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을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용이 좋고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